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좀 나와요? 짜치만 나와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손맛 많이 보세요. 원신이한테 낚였나? 아씨, 뭐야. 뭐야 이거. 너 뭐냐. 어이가 없네. 귀, 귀요미. 아, 바로 앞에 있네. 어, 원신아.
형?
어, 하고 있어.
몇 마리 잡았어? 많이 나오지?
안 나와. 두 마리, 두 마리. 메탈 바이브로 두 마리 짜치. 일, 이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메타발 그 조그만한 거?
음. 아니, 조그만한 거 말, 조그만한 거 말고 십일 그램짜리.
그걸로 나와요? 뭐, 형, 너도 뭐 들고 들어갔는데?
L대. 맨날 들고 다니는 거.
L대로 십일 그램을 던진다고?
어.
미쳤구만. 너도 부러지려고.
<laughs> 괜찮아.
아, 형, 근데, 그, 내가 말한 고풀이 들어갔어요?
어. 어, 들어왔어. 사람 빠졌어.
그, 끝에는 사람 있어?
어?
끝에 사람 있어?
없어. 다 빠졌어. 두 명, 두 명 있다가 빠졌어.
안 나오나 보네. 안, 아, 고기가, 고풀이 보이죠? 두 개.
어.
그, 거기서 좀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온다고?
어, 아씨.
왜요?
뺑 났어.
에휴, 그놈의 베이트 사랑은 진짜. 어, 김밥 두 줄 사다 주면 되지?
나 한 주만 있으면 돼.
두 줄 샀어. 그냥 드셔. 나 밥 먹었어.
난 안 먹을 건데. 아침 많이 먹으면은 속 배 아파. 화장실 가야 돼. 아씨.
알았어요. 일단 거의 다 왔어요. 일단 김밥은 샀고.
어, 알았어.
네, 커피 사다 드려?
아니, 안 먹어.
그럼 뭐. 아, 알았어요.
어. 나라. 아, 왔어. 아이, 짜치냐. 어우, 씨. 왔어. 아, 딱 귀요미.
이런 짜치 잡으려고 왔냐?
여기서 말했어 아주 나. 김밥 먹어요.
어.
근데
이거 엄청 잘 먹는구만, 애들.
어제 나 어제 안 되더라고.
물이 썩었나, 냄새가 나냐.
봐봐, 일 타 일 피로 나오죠. 이쁘네, 이거. 처음 던졌잖아, 나.
어?
처음 던졌잖아. 형, 나 처음 던졌어. <laughs>
나도 한 다섯 마리 잡았어. 아씨, 시간이 그렇게 됐냐?
형 여덟 시에 도착했는데 지금 일곱 시간 나왔어.
아,
두 개 다 드셔.
잘 먹을게.
아, 일찍 왔는데, 씨. 미치겠다. 아, 안 좋아. 야, 이렇게, 얘가 왜 그러냐, 갑자기. 어제 여기만 딱 떨어지면 그냥 바로 떨어지는 순간 바로.
아따!
뭐야, 그렇지?
배스지, 뭐야.
오, 사이즈 괜찮네.
뭐가 괜찮아, 이게. 이자도, 딱 이자구만, 이자.
이 형이 배가 불렀구만, 지금. 이 형이 지금 배가 불렀구만.
봐, 이걸로 잡히지? 어? 잡히잖아.
아, 누가 뭐래.
아유, 그나, 그나마 좀 사이즈가 좀 크네, 얘는.
아, 주한이 형 빨리 오라고도 막, 주일형이.
응?
몇 시까지 한다고, 주령.
몰라. 늦게까지 하겠지.
잡았대요?
잡았겠지. 바다 가면은 거의 꽝 없어, 지금 시기에.
꽝 없기는.
삼치, 고등어, 갈치 막 나오지.
한 마리 잡았는데.
못 잡아서 그러지.
형도 거의 뭐 꽝이었지, 뭘.
그래, 나도 꽝이지. 우리가 못 잡아서 그러지. 지금 잘 나올 시기잖아. 민물보다는 확실히 손맛도 좋고.
아, 근데 이렇게 반응이 없냐. 라인도 없는데.
빨리 바다로 넘어가자.
채비 하나도 없어, 나.
채비 뭐 필요하냐?
아침부터 이렇게 더우면 오늘 하루 얼마나 더우려고. 아.
왔다 왔다. 아씨, 갔다.
형, 카이저 이거 써. 저번에 내가 준 거 있잖아.
아,
그거 써봐. 직방이 직방.
아, 입질 왔었는데, 씨.
형, 카이저 이거 써봐. 그걸 쓰지 말고 이거 써봐. 이거. 직방이 직방. 어제 이걸로 존나 잡고.
이거나 그거나 뭐.
거기 그, 아. 아, 비린내. 아, 못 먹겠다, 이거.
왜?
비린내 나. 아, 진짜 먹냐, 이거. 아. 내가 못 먹는 거야. 또 먹어도. 아, 내가 못 먹는 거야. 아, 이걸 있는 거 그냥 듣고 나왔는데.
지그헤드가 너무 무거운 것 같은데.
응?
모르겠다.
어제 강원에서 쏘가리 존나 많이 나왔는 거 같구만. 아, 이게 기능이 아,
이쪽으로 붙이라고?
거기서 조금 더 나가요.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아, 존나 싫어, 이런 거, 존나.
아, 쓰다!
오, 사이즈.
작아.
이 정도면 말했어 대박이지. 아, 어제하고 또 엄청 뜨네. 그냥 어제는 피딩 때 들어왔으니까.
어. 아이씨, 가야겠다.
형 가면 또 잘 나올 거 잘한다.
내가 가야 잘 나오지. 커피 잘 마실게. 김밥 잘 먹었어.